Pitit mwen.
받으세요.
Ou pa t bezwen. Gen lòt ki genyen li pi mal.
그럴지도요. 하지만 이건 받으세요. 거절은 사양할게요.
Mèsi.
가자. 거의 다 왔어. 집 밖으로는 안 나와.
안에 몇 명이나 있는데 그래.
30명 그 이상일지도. 다 왔어. 여기서 얘기하지. 앉아.
브리짓은 언제 볼 수 있지?
일부터 끝내. 그게 먼저다. 뭐 하는 거야?
미리 말이라도 좀 해주면 어디 덧나냐?
일을 받았잖아. 시킨 대로 해. 연결해. 당장.
지랄났네, 씨발. 안 해.
누구 마음대로 가고 싶다면 보내줄 것 같나? 알아들었나? 그럼 계속할까? 여기 이 칩 제작사가 없는데 무슨 칩이지? 이 벤을 감시하고 있어. 분명 뭔가 중요한 거겠지.
플래시드? 심박수가 또 떨어졌어.
문 닫아.
좀 쉬었다 할까? 누가 널 찾는 모양인데?
저쪽에서 처리할 거다. 집중이나 해.